안녕하세요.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인공수분하고 팔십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온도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온도는 최고온도 삼십일 점 구 도, 최저온도 십팔 점 이 도였습니다. 자, 저는 계속해서 G열 쪽 도장지 제거, 쌀배, 그 다음에 유인, 어, 유인은 이 년차 이상, 유인 각도가 좀 안 좋은 것들만 지금 일단 잡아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리고 저희 배체험방에서 그 견학교육을 온다고 해가지고요. 뭐 견학이죠. 그러니까 견학, 우리 농장을 한번 보러 오는 거죠. 어떻게 농장이 지금 되어 있는지 작업하면서 영상 촬영할 만한 소재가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제를 오늘 한번 해줬습니다. 이제 장마가 아마 올 걸로 지금 이제 일기예보상으로는 되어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비가 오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그 충방제를 한번 했어요. 에스에스기를 이용해서 했고요. 약제는 가네마이트하고 시반토하고 똑소리, 이렇게 세 가지를 오백일 차에 해서 세 차 분량으로 해서 여기 천칠백오십 평 어, 오전에 방제를 완료해 주었습니다. 세 가지가 이제 어떤 약제냐면 응애, 깍지, 진딧물, 그리고 배나무이가 이제 섞인 약제를 사용을 했고요. 어, 오늘 그 아침에 방제를 하고 났더니 그 날아다니는 날파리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일하다 보면 날파리들이 엄청 많이 날아다녔는데 오늘은 이제 안 보이네요. 그게 비가 오기 전에, 그러니까 장마 전에 한번 쓰리 개념으로 해서 해줬고요. 장마가 끝나고 나면 깍지라든지 나방, 응애 이런 것도 이제 또, 어, 추가로 방제를 할 예정입니다. 흑성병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적기에 적절한 약제를 사용해야 추가로 더 방제하는 부분을 좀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흑성병을 제때 막지 못하신 분들 계속 그 흑성병이 나오니까 방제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 번 하면 그분들은 막 뒤에 두 번, 세 번, 네 번 막 이렇게 연타로 계속 해요. 왜냐면 계속 흑성병이 발견이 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응애도 마찬가지고 뭐 배나무이나 뭐 깍지 뭐 모든 또 충도 마찬가지예요. 개체수가 많이 늘어나기 전에 적기에 딱 해줘야지, 그거를 만약에 못 해준다 그러면 추가로 더 많은 약이 들어가게 되고 피해가 더 많아지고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저희는 해줬고요. 그래서 뭐 저희가 지금 뭐 응애가 있, 있다거나 뭐 배나무이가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깍지도 지금 보이지는 않고 하는데 이제 예방 차원에서 이제 미리 이제 잡아준다는 개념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은 또 여러분들 그 처방에 따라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저도 어, 처방전을 받아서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정답이다 아니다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배체한방의 경우는 대부분 이제 김영천 클리닉에서 약을 받아다가 씁니다. 전부 다 그러는 건 아니지만 특별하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거나 뭐 그러지도 않아요. 저희가 일 년에 보통 천 평 하는데 작으면은 한 백사십, 좀 많으면 한 백칠십, 백팔십, 이백만 원까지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혹시 뭐 또 추가로 내용이 있다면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방제 관련돼서 참고하실 부분이 있다 하시면 어쩌다 나주농부 채널 이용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희 채널은 지금 뭐 예전에는 이제 제가 롱폼, 그러니까 긴 영상 있잖아요. 그걸 뭐 각각 이제 제목을 달아서 했는데 요즘에는 제가 그냥 날짜로 해서 며칠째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나눠가지고 제가 또 쇼츠를 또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제 제 채널을 조금 더 잘 이용을 하시려면 채널 내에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그 검색을 해서 영상을 찾아가지고 보시는 게 아마 가장 빠르실 거예요. 제가 가능하면은 해당 영상에 대한 검색할 수 있는 그 내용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 조금 더 이용하시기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에스기 방제 같은 경우에도 뭐 흑성병, 검은별 무늬병, 뭐 에스에스기 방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을 하시면 영상이 쭉 나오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방제를 하는지 검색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